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가 습관처럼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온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는 날 되게 하소서. 주님, 주일 사역에 바쁜 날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마음은 지치고 흐트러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말씀 앞에 앉아 있으면서도 집중하지 못하고 은혜를 놓칠 때가 많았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은 주님께 집중하고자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역할이 아니라 예배자로 서게 하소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의무가 아니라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하루의 모든 섬김이 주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예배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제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귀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심령이 열리게 하시고 아는 말씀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말씀으로 제 안에 새겨지게 하소서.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오늘 제 삶을 붙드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바쁘게 섬기느라 주님과의 첫사랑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깊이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이 주일 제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예배가 짐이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시며 섬김이 의무가 아니라 은혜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